미초 대박이다. 오, 이놈 좀 크다. 등치가. 그 마을에 가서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선원 한 명 고용한 다음에 저연승으로 갈아탈 거예요. 일단 선원을 고용해 봅시다. 루디, 토마스, 그라함. 여기 아래는 여자 선원이네요. 등급이 높은 애일수록 스킬이 높은데 높은 애를 데려와서 더 높은 생선을 잡을 수 있겠죠. 그러면 이삭을 아이작인가? 아이작을 고용해서 선원을 고용. 다음은 이제 작살은 안 하고요. 훨씬 쉬운 방법인 저연승어업, 삭구, 작살낚시 이제 안 하고 저연승어업으로 갑니다. 네, 그 다음에 가게에 가서 쌍안경 4배짜리 사고, 칼. 칼은 이 게임은 생선을 잡아서 내장 제거를 하고 팔면은 돈을 더 받을 수 있는데, 청새치랑 참치는 내장 제거하는 게 없어요. 지금 이거 사도 쓸 수가 없고, 바늘도 필요가 없어요. 지금 살 필요 없고, 조업 장비 와서 저연승을 구입합니다. 이 배는 최대 8개의 저연승 8개를 갖고 갈 수 있고, 이제 여기 미끼를 낄 수 있는데, 미끼는 우리가 잡는 물고기는 황새치랑 참치 2개잖아요. 참치랑 황새치인데 얘네가 좋아하는 미끼는 따로 있거든. 오징어 미끼는 황새치 85%, 참치 15%, 청어는 황새치 15%, 참치 85%. 오징어랑 청어를 써야 돼요. 그러면 술집에 가서 정보 없네?
임무가 있는데요. 배달 임무가 있는데 이 게임은 생선을 잡는 거 말고도 그냥 물건 배달하는 거, 다른 항구로 그거라도 돈을 벌 수 있는데, 배달하는 동안은 빠른 이동이 안 돼서 실시간으로 가야 돼요. 그래서 이 게임 방송할 때 그거 하면은 거의 1시간 동안 배만 타고 있어야 돼서 그거는 웬만하면 안 하고 싶은데, 네, 그거는 안 하고 싶고 생선을 잡으러 갑시다. 정보가 없네요. 가장 최근 정보는 여기서 참치 5일 전, 9일 전, 2일 전 저거 버리고 참치로 다시 가보자. 5일 전이긴 한데 그래도 여기가 아까 애들 많았어, 물고기들. 참치를 잡아보자. 미끼에서 참치가 좋아하는 게 청어. 청어를 좋아하네요, 참치가. 청어를 미끼를 끼우고 8개. 오케이. 선원 탔고요. 업그레이드, 기름 다 채웠고 출항 준비 완료. 금요일 21도에 파도 7.6. 바로 가자. 목적지는 여기. 출항하자. 황천길호 출항. 출항. 어머니 아버지 다녀오겠습니다. 루서님 안녕하세요. 가자. 이제부터는 작살이 아니라 저연승 어업으로 어업 방식을 바꿨고요. 그리고 선원도 한 명 탔어요. 아이들 full forward left turn. 가자. 항구를 떠납니다. 야간에 출항을 하네요.
엔진도 업그레이드 한번 했고, <clears throat> 엔진도 업그레이드 한번 했고, 출발. 그리고 선적량도 5톤까지, 이제 물고기 5톤까지 잡을 수 있습니다. 레이더도 업그레이드하고 탐조등도 업그레이드 했죠. 탐조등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 작업등 좀 켜봐. 이게 바로 저연승 어업에 쓰는 미끼고요. 8개까지 살 수 있어요. 8개. 우리 참치 잡을 거니까 청어 미끼를 넣었죠. 출항했습니다. 지금 몇 시야? 딱 자정이네. 네, 금요일에 밤에 출항을 시작했어요. 우리 황천길호 두 번째 출항을 시작을 했고요. 가자. <clears throat> 아침 7시 40분. 날씨 좋구만. 그러면은 이제 미끼를 바다에 던져야 되는데, 정보에서 이게 저연승이고요. 이렇게 바다에다가 던져 넣으면은 네, 낚을 수 있어요. 한번 해보자. 근데 아무데나 던지는 것보다는 배에 소나가 있거든요. 소나가 있어서 바다 아래에 뭐가 있는지 찾을 수 있어요. 우리는 참치를 잡을 거니까 참치잖아요, 이게. 얘가 참치고 얘가 황새치예요. 우리는 참치 미끼를 끼고 왔으니까 참치를 메인 타겟으로 하고, 지도에서 항로를 짜보자. 여기 한번 가보자. 너무 먼가? 이렇게 한번 가보자고. 7노트.
자, 이제 소나를 보고 직원을 출근시킵니다. 우리 아이작 출근해. 일할 시간이다. 나와. 자, 직원이 설치를 할 거예요. 설치를 할 건데 소나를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참치가 많이 몰린 곳을 찾아야 되거든. 지금 잡히는 게 하나도 없다. 여기 다른 데로 갑시다. 당분간 속도를 빠르게. 여기는 그냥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소나를 보고 있으면 돼요. <clears throat> 여기 물고기가 하나도 없지? 하나 던져 놓고. 그렇지. 하나 깔았습니다. 우리 8개 있거든요. 두 마리 나오더니 더 안 나오네. 좀 두고 보고 있어 볼게요. 소나에 잡히지가 않아. 어? 나온다. 오케이. 던져. 두 번째 깔았고요. 계속 나오죠. <clears throat> 바로 깔겠습니다. 세 번째도. 세 번째 배치. 네 번째.
파도가 엄청 세네. 야, 배가 날아오른다. 날아올라. 오, 이거 봐. 배가 날아오르죠? 계속 가보고요. 속도를 좀 빠르게. 8노트. 오케이. 잠시 나오죠? 한 마리밖에 없어. 여기가 저연승하기에는 별로 좋은 자리가 아니네. 다음 출항했을 때는 딴 데 가자 그냥. 딴 데 갈래. 와우. 거의 비행기인데? 날아가는 거 봐. 이게 한번 설치한 자리 반경 100m인가? 100m 안에 또 설치할 수가 없어요. 좀 범위가 있어서 이게 거리를 벌리고 해야 돼서. 한 마리 있다. 개체수가 너무 적은데? 대체 어떤 녀석이 여기를 싹쓸이해 간 거야? 우리, 오! 여기 많어, 여기 많어. 야, 여기 많어. 7번. 여기 좀 괜찮다. 말자 그냥. 참치 한 마리 있네. 마지막 저연승 설치 완료. 이제 직원은 휴식시키고요. 수고했습니다. 이제 뭘 하면 되느냐? <clears throat> 기다려야 되는데요. 이게 언제 수확하는 게 좋냐면은 16시간인가? 16시간 정도는 기다려야 돼요. 1번에 가서 대기하고요.
우선 16시간 밤이네. 이렇게 하늘색으로 바뀌죠? 하늘색이 수확하기 가장 좋은 그런 시기일 겁니다. 오, 밤이네요. 그럼 이제 회수를 할 건데, 직원 호출, 즐거운 회수 시간. 파도가 심해서 힘들겠어요. 몇 마리야? 3마리? 3마리면 나쁘지 않은데? 오케이. 참치. 이야, 크다. 황새치도 잡혔고요. 얘는 좀 작은 것 같은데? 아닌가? 참치 2마리, 황새치 1마리. 747kg. 자, 일단 1번은 나쁘지 않았어요. 1번 부표는 3마리 잡혔고요. 이게 부표에 최대 3마리까지 잡히거든요. 최대가 3마리예요. 그래서 1번은 괜찮았고요. 2번 갑시다. 그런 건 없을걸요? 벼락 맞는 건 없을걸, 이 게임에. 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고. 자, 한 마리? 두 마리인가? 두 마리 잡혔네. Good! Good! 황새치 한 마리, 참치 한 마리. 500kg 괜찮은데? 그럼 바로 앞에 3번. 아직까지는 수입이 나쁘지 않아요. 파도 때문에 자꾸 오른쪽 왼쪽으로 흔들려. 두 마리? 두 마리! 나이스! 참치.
참치. 참치. 겁나 흔들린다. 놓치겠다. 안돼, 놓치면 안돼. 아, 파도가 지나갔어. 이거 봐라, 왼쪽으로 쏠리네 또. 그러지마. 오케이. 두 마리. 호식이 두 마리 치킨. 참치 두 마리. 맞나요? 그러네요. 600kg. 대박. 흔들림 봐. No. 왼쪽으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캐치. 세 마리? 진짜? 리얼? 말도 안 돼. 그렇게 없었는데 여기? 아, 잘못했다. Good. 황새치. Perfect. 600kg. 각도 좋고요. 오른쪽. 지금이야. 세 마리? 마리수는 많이 잡혔네요. 믿을 수가 없다 이거. <clears throat> 쏘나보고 던진 거 이렇게 많이 잡힐 리가 없는데. 판정 좋았고요. Perfect. 오, 이번에 크게 잡았다. 비가 눈같이 보이냐 왜? 비 오는 거 맞아? 하긴 뭐 비가 추우면 눈으로 바뀌는 거니까 상관없는데 그래픽적으로 눈 같아. 또 세 마리. 미초. 대박이다. 오, 이놈 좀 크다. 등치가. Good.
퍼펙트. 황새치 둘 참치 하나인가? 684. 정렬. 과연 몇 마리나 잡혔을지. 3마리 잡혔다고요? 리얼? 이거 실화냐? 말도 안 돼. 3마리나 잡혔다고? 이거 꽉 차서 좀 버리겠는데요? 아, 아깝다. 와, 이거 1톤짜린데. 아, 너무 아깝네. 쉬고. 좀 이제 쉬어라. 수고했다. 고생 많았어. 월급은 두둑히 챙겨줄게. 자, 작업등 끄고 탐조등 끄고 비오는 아침이네요. Autopilot engage. 여기 왠지 맛집인 것 같아서 소나를 한번 봐야겠어. 일단 참치랑 황새치 좀 잡히고 여기 좀 있고. 그러면 멀티 없어요. 싱글이에요. 멀티는 추가해줄 수도 있다고 했는데 현재는 싱글만 있습니다. 좀 앞으로 가서 한 이쯤? 여기도 한번 보고. 여기 황새치 맞네? 황새치 짱 많다 여기. 여기 맛집이구나. 버려 이거. 다음에 여기 오자. 여기 괜찮네. 멀티 안 돼도 재밌는데? 저 지금도 괜찮은 것 같아요. 멀티 되면 뭐 더 재밌겠지만은 좀 빨리 가고요. 야, 여기가 맛집이네. 여기가.
지우고. 여기가 진짜 많다. 와, 씨. 여길 와야 돼, 여기를. 데니스 포인트 항구 도착. 과연 오늘은 얼마를 벌었을지. 와, 이거 다 잡은 거야 지금. <clears throat> 항구 도착했고요. 비가 많이 오네요. 참치랑 황새치가 비싸서 이거 한 두세 번만 하면은 6, 70만원 벌 수 있을 것 같은데, 6, 70만 달러 엄청난 금액이지. 황천길호 집으로 왔고요. 만선으로. 네, 이거 팔아서 컴 사자. 이거 팔아서 PC방 차려. PC방. 소리 한번 크게 올려주고 나왔다 이렇게 알려줘야죠. 도착. 정박해봅시다. 바람이 세다 오늘. 네, 오후 4시죠? 정지. 엔진 셧다운. Nav light off. 오케이, 항구에 왔고요. 오늘의 생선 시세. 황새치 25.77, 참치 44달러. 여기가 참치를 많이 쳐줘. 19만 6천원에 직원 월급 4,400달러 주고, 와, 돈 많이 벌었다. 28만원이다. 대박. 수리, 연료, 색깔 좀 바꿀까? 컬러를 이거 너무 눈 아프지 않나? 바나나 색깔. 검은색으로. 오케이. 좀 밝은 색으로 가고요.